안녕하세요. PTZ 카메라를 가장 쉽고 빠르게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자, PTZ 카메라를 가장 쉽고 빠르게 설치하기 위해서 먼저 필요한 장비들이 있겠죠. 바로 카메라와 컨트롤러 이런 것들인데요. 어떤 게 필요한지 지금부터 살펴볼게요. 자, 먼저 이렇게 PTZ 카메라가 필요합니다. PTZ 카메라 중에서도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안 되고요. 이 Power over Ethernet PoE와 네트워크를 이용한 영상을 받을 수 있는 NDI라는 걸 지원하는 카메라를 쓰셔야 돼요. 그래야 설치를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PoE 그리고 NDI, 요 이더넷을 이용을 해서 영상과 전원을 같이 공급해 줄 수 있는 카메라를 쓰셔야 설치가 편하다는 거 먼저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PTZ 카메라 컨트롤러가 필요합니다. PTZ 카메라 컨트롤러가 필요한데도 얘도 마찬가지로 이 랜선을 이용을 해서 컨트롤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네트워크를 지원하는 컨트롤러를 쓰셔야 되고요. 가급적 이 컨트롤러도 PoE를 지원하는 걸 쓰시면 더 설치가 쉬울 겁니다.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PoE까지 다 지원을 하는 컨트롤러예요. 그 다음에 어떤 게 필요하냐? 바로 요 스위칭 허브입니다. 스위칭 허브. 우리가 흔히 쓰는 허브예요. 랜에 쓰는 허브인데 이 스위칭 허브도 PoE를 지원을 해야 됩니다. Power over Ethernet이라고 해서 PoE를 지원하는 허브를 쓰셔야 카메라 그리고 컨트롤러로 전원을 공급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PoE가 지원되는 카메라 허브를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랜선이 필요하겠죠. 카메라, PC 이런 것들과 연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랜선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간단하게 연결할 수 있는지 살펴볼 건데요. 먼저 PC보다는 이제 카메라와 컨트롤러, 허브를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카메라를 한 대만, 요 한 대만 연결을 해 볼 건데요. 두 개, 세 개가 필요하신 분들은 카메라 두 대, 세 대를 요 허브에 계속 연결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실제로 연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화면에 이렇게 보이시죠? 자, 화면에 한 화면에 조금 보이도록 조금 구도를 이렇게 놔볼게요. 자, 여기 일단 끝단에 카메라가 있고요. 카메라를 조금 앞쪽으로 둬볼까요? 카메라가 있고요.
카메라가 여기 있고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위칭 허브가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만 있으면 실제로 다 설치가 가능한 겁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먼저. 그리고 이 네트워크가 케이블이 필요하다고 했죠. 자, 이 네트워크 케이블이 필요한데요. 자, 먼저 스위칭 허브에 전원을 한번 넣어줘 보겠습니다. 스위칭 허브에 전원을 꽂을게요. 그러면 스위칭 허브가 이제 구동을 할 겁니다. 자, 미리 제가 랜선을 하나 해놨는데요. 요 미리 준비한 랜선은 컴퓨터에 연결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OBS나 vMix, Livestream 같은 데서 영상을 끌어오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PC와 요 랜선을 이용해서 허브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해줍니다. 장착을 해주고요. 그럼 허브에 일단 PC와 연결이 된 랜 케이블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자, 허브에 또 다른 단자에 하나를 꼽아서 이번에는 어디다 연결을 해볼까요? 바로 카메라에다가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카메라 연결을 해볼게요. 카메라 뒤쪽에 이렇게 랜이 있죠. 랜에다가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자, 연결을 해주니까 어떻게 되나요? 카메라가 작동을 합니다. 이렇게 카메라가 작동을 해요. 자, 이렇게 카메라가 작동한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카메라가 이렇게 작동한 거를 보셨고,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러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컨트롤러도 마찬가지 이 PoE 허브에 랜선을 꽂은 다음에, 자, 얘도 마찬가지 뒤쪽에 랜 포트가 있죠. 이렇게 랜 포트가 있습니다. 랜 포트에 요 랜선을 꽂아 주겠습니다. 랜선을 꽂았어요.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됐느냐? 컴퓨터와 연결된 랜선이 하나 꼽혔고요. 카메라와 연결된 랜선, 컨트롤러와 연결된 랜선, 이렇게 세 개가 꼽혔어요. 만약에 카메라가 더 있다, 카메라가 더 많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카메라를 더 하나씩 연결해 주시면 될 거예요. 여기다 한 대지만 또 한 대, 또 한 대, 또 한 대 해서 랜선으로만 하나씩 계속 연결을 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컨트롤러도 지금 켜졌죠. 이렇게 지금 구성이 끝난 거예요. 요거를 이제 일단 실제로 내가 쓰고자 하는 환경에다가 설치만 해주시면 됩니다. 설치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엇을 해봐야 되냐. 이제 이게 연결이 잘 됐는지, 그리고 카메라와 컨트롤러를 연결을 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해야 되잖아요. 자, IP 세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IP 세팅. 자, 먼저 PC 화면을 잠깐 살펴볼게요. 자, PC를 제가 이렇게 연결을 해놨다고 했잖아요, 아까. 자, PC에서 일단 네트워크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 PC에서 어떤 걸 해줘야 되냐, 이 랜선을 아까 연결을 했는데 이 카메라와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이제 고유의 IP를 하나씩 갖고 있어요. 공장에서 처음 줄 때 어떤 IP로 세팅이 됐는지 그거를 주는데 여기다가 이 IP를 입력을 해 주셔야 돼요. 192, 자, 192.168.1.5를 저는 해볼게요. 왜 이렇게 했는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이거 192.168.1.5라고 했는데 지금 요 카메라 같은 경우는 IP 설정이 192.168.1.88로 돼 있어요. 그래서 동일한 대역의 IP가 컴퓨터에 할당이 돼 있어야지 이 카메라에 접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IP를 이용을 한 거고요. 자, 이렇게 IP를 설정을 한 다음에 자, 여기 구글 크롬 익스플로러를 띄어서 192.168.1.88 이렇게 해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카메라 제어할 수 있는 이렇게 인터페이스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요 보시면 영상이 들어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영상이 들어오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비디오 설정, 뭐 요 카메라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추적을 할 수 있는 카메라라서 오토 트래킹, 이미지, 오디오, 그 다음에 시스템 설정, 네트워크 설정 이런 식으로 쭉 볼 수가 있는데요. 요 네트워크 설정을 한번 볼게요. 192.168.1.88로 되어 있습니다. 이 카메라를 최초 접속하기 위해서 필요한 IP인 거예요. 그래서 요 IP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볼 수 있었다는 거 아시면 되고요. 자, 먼저 이렇게 IP를 확인을 했으면 이제 컨트롤러 IP도 알아야 되겠죠. 컨트롤러 IP. 컨트롤러 IP는 어디서 볼 수 있느냐? 바로 이 컨트롤러 자체에 액정 화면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액정 화면 있죠? 이 액정 화면에서 자, 여기 세팅을 눌러 보시면 자, 네트워크가 있어요. 네트워크라는 게 있습니다. 네트워크 메뉴에 들어가서 자, 본인의 IP를 볼 수 있어요. 192.168.1.119. 이 지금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192.168.1.119라는 IP를 기본값으로 갖고 있어요. 그러면 192.168.1까지 요 카메라와 컨트롤러가 동일한 IP 대역에 이미 있는 거예요. 그러면 바로 카메라를 찾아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카메라 설정을 먼저 한번 보시면 설정을 보시면 이제 back해서 아까 세팅했던 걸 나오고요. 서치라는 걸 눌러줍니다. 서치를 눌러주면은 이 동일한 IP 대역에 카메라가 있으면 카메라가 나오게 돼 있어요. 자, 서치를 누르면 카메라가 나오고요. 카메라가 이미 연결이 돼 있으면 안 나오겠죠. 자, 근데 이미 이거는 연결을 제가 한번 했던 거라 그냥 됩니다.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면 카메라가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만약에 여기에 서치를 눌렀을 때 카메라가 여러 대다. 그럼 여러 개가 쭉 다 뜰 거예요. 자, 이때 우리가 알아주셔야 하는 게 뭐가 있냐면 카메라 IP를 하나씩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192.168.1. 얼마라고 아까 바꿔놨었죠. 근데 가급적 뭐 카메라를 3대 쓴다 그러시면 192.168.1.88을 192.168.1.101, 102, 103 이렇게 좀 알기 쉽게 하나씩 바꿔 놓으시는 게 좋아요. 자, 이제 다음으로는 PC 화면에서 어떻게 영상을 불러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먼저 PC 화면으로 전환을 하고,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PC에서는 어떤 거를 이용을 해줄까요? Livestream Studio를 먼저 한번 활용을 해서 한번 불러와 볼게요. Livestream Studio에서는 아주 쉽게 영상을 불러올 수가 있어요. Livestreamstudio 자체에 NDI가 이미 탑재가 돼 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한 설정만으로 영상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자, Livestream Studio가 실행이 됐고요. 자, 여기에서 Add Input, 왼쪽 하단에 Add Input을 눌러서 자, local camera, remote 이렇게 쭉 있는데요. 이 remote로 오시면 연결되어 있는 NDI 카메라가 자동으로 뜹니다. 그래서 추가를 해주시면 이렇게 NDI 카메라가 들어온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오른쪽, 왼쪽, 위, 아래, 확대 뭐 다 되죠. 네, 이렇게 NDI를 이용을 해서 영상을 입력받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뭐 vMix에서 한번 불러와 볼까요? 자, vMix에서 한번 불러와 볼게요. 자, vMix 같은 경우도 간단하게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vMix에서도 영상 입력 추가에 NDI라는 소스 메뉴가 있어요. 입력 추가해서 카메라 밑에 있는 NDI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같은 네트워크 선상에 연결되어 있는 NDI 카메라가 이렇게 자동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OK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NDI 카메라를 이렇게 입력 받으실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연결해 놓은 거 보시면 아주 간단하죠, 생각보다. 자, 다시 한번 연결되어 있는 것들을 좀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보시면 카메라와 허브가, 스위칭 허브가 랜선으로 연결이 되고, 컨트롤러와 허브가 랜선으로 연결되고, 우리가 영상을 받아야 되는 PC와 이 허브가 랜선으로 연결돼 있어요. 이렇게 연결만 해주시면 우리가 카메라 설치를 정말 쉽게 할 수가 있겠죠. 기존에는 뭐 네트워크 연결을 위해서 뭐 랜선 컨트롤러를 연결하기 위해서 이제 컨트롤러 선을 따로 연결하고 비디오 케이블을 따로 연결을 하고 전원을 따로 연결하고 해줬어야 되는데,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간단하게 연결을 하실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런 전문가들이 케이블을 만들고 뭐 해야 되는 전문가들이 아니라 누구라도 쉽게 설치를 할 수 있겠죠. 이 카메라를 브라켓을 이용을 해서 뭐 천장에 달아주거나 벽부에 달아주거나 이런 기술, 그것만 할 수 있으면 사실 이 네트워크 랜선을 까는 거는 그나마 쉬운 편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연결을 해서 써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PTZ 카메라 컨트롤러 요걸 설치하는 가장 쉬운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고요. 요 지금 구성되어 있는 카메라는 아래쪽에 어떤 제품을 썼는지 이렇게 쭉 나열을 해드릴 거고요. 혹시나 궁금하거나 알고 싶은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빠르게 확인해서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